한 번밖에 없는 거죠.
그렇죠. 자, 다시 한번 길게 보내놨는데 이번에는 각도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삼 세트 초구
좀 길 수도 있나요? 아, 걸렸어요.
득점 성공.
네.
초구 성공하는 문성원 선수입니다. 네, 마무리를 못했네요.
그렇죠. 마지막이죠. 네, 마지막이 조금 아쉬웠어요. 자, 비껴치기.
성공합니다.
근데 마지막 공격에서 일단 생각할 건 좀 많아야 되는 상황이긴 했거든요. 또 폭발시킬 수 있습니다.
연속 득점 만들어가고 있는 문성원.
지금 좀 자신감이 좀 있는 것 같죠?
문성원 선수의 백이십팔 강전 지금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이 세트
네. 자, 상당히 어려운 매치인데요. 리버스 갑니다. 아, 조금 깊게 들어가네요.
연속 삼 점으로 시작한 문성원 선수입니다. 일 대 일 타이를 만들어 놨습니다.
아, <laughs> 득점되네요.
확실히 자신감을 많이 얻었어요.
네. 정말 약간 큐로 조정.
이루어지는 것 같네요.
네. <laughs>
<laughs> 뒤돌리기
네, 좋습니다.
깨끗하게 들어갔습니다. 회전으로 달려가는데요. 적중,
네, 좋아요.
동점,
자, 득점 이후에 다음 배치가 좋지 않습니다. 뒤돌려치기를 하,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? 아, 좋습니다.
뒤돌리기 깨끗하게 들어갔습니다.
자, 지금 배치가 이제 딴 거보다 각도를 만드는 거보다 키스 때문에 어려운 거거든요. 보시면은 일적구가 단단으로 진행하면서 키스가 상당히 빠르게 올라와요.
던 비롤 위마즈 선수입니다. 자, 키스에 막히면서 위마즈 선수의 더블 쿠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어, 문성원 선수도 큐미스가 나오네요.
어, 자, 살짝 큐끝이 좀 많이 비틀리.
팔 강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
차근차근 풀어가고 있는 비롤 위마즈 선수입니다.
거리가 상당히 멀죠. 아, 키스가
아, 키스가 나면서 방향이 달라졌어요.
네, 처음부터 두께가 좀 얇게 맞은 거죠. 아, 두꺼워요.
문성원 선수의 공격,
자, 이 공을 one bank 넣어치길 가네요.
뱅크샷으로 시도했었던 비롤 위마즈 선수입니다.
조금은 의외의 선택이긴 했지만 뭐 가능성은 있는 선택이었으니까요.
네. 공이 이제 퍼지기 때문에 맞추지 못했고요.
자, 세워치기인데요. 아, 조금 길었네요. 아, 그래도 각도가 거의 근사치로 갔었습니다. 또 이런 공들이 좀 각도가 좀 잘 맞게 되면은 스트로크에 좀 자신감이 생기고, 자, 회전력을 조금 줄이고 가고 있죠. 두께를 좀 사용한다는 얘기고요.
앞돌리기로 공격 성공합니다.
네, 무난하게 득점합니다.
늘 즐거워요.
아, 그래도 친절하죠.
네네.
네.
다시 앞돌리기로 부드럽게 다가갑니다.
아, 득점됩니다.
성공! 오늘도 잘 이제 중심을 잘, 어, 잘 잡고 있어요.
네.
강한 타격은 여전히 자, 위마즈 선수가 보여주고 있고요. 지그재그로 가는 횡단을 보여, 그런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위마즈 선수가 이런 흐름을 보여준다면 문성원 선수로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래도 그 부담을 이기고 잘 쳤습니다. <laughs>
사실 문성원 선수의 오늘 이 컨디션이 나쁘진 않은데 워낙 위험을
선택을 해서 비껴치기를 지금 돌릴 수 있거든요. 그렇죠. 아, 네, 실패가 하네요.
네.
어떻게 보면은 시간이 조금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, 해봅니다. 어, two bank가 아쉽게 형성이 안 됐죠.
그렇습니다. 뱅크샷을 시도했습니다만 내공이 더 가지 못하네요.
자, 문성원 선수에게는 공이 배치가 상당히 좋게 왔어요. 대회전이 무난하게 서 있고 득점된 이후에도 배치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점수 차이를 좁혀가는 문성원.
자, 뒤돌려치기를 길게 칠 수 있는 상황이고요.
좋아요.
네. 아, 근데 이적구가 조금 안 좋게 맞긴 했습니다. 좀 노란 공을 선택합니다. 자, 여기서 키스가, 어,
야, 키스가 <laughs> 나왔는데 들어갔어요.
자, 지금 원뱅크였죠?
뱅크샷이었습니다.
흥분하지 말고 점수를 이어가야 됩니다.
차분하게 풀어가네요.
네, 나에게 온 행운을 이용, 어, 놓치지 않고 잡는 것도 실력이라고 세-, 어, 생각하고 하나로 끝나면 상관이 없는데 <laughs> 럭키샷 이후에 이제 득점이 계속 이어지면 이제 거기서 좀 멘탈적으로 힘들어지죠.
뱅크샷.
아, 지금 조금 길었습니다. 자, 아주 급하게 뛰어나옵니다, 위마즈 선수. <laughs> 비껴치기 더블 쿠션 안쪽으로 넣으면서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. 저 섬세하게 안쪽으로 넣고요. 네, 득점됩니다.
더블 쿠션 성공. 상당한 고민 끝에
하고 잘 득점을 해줬고요.
뒤돌리기
아, 이 공이 빠집니다.
안 들어갔습니다. 아, 그 다음 공격에서 풀어가지 못했었던 비로 위마즈 선수입니다.
아, 이 배치를,
야, 정확하게 성공했어요.
아, 이 배치는 정말 잘 쳤습니다.
어, 이 뱅크샷 샷 보여주면서 십일 점.
자, 섬세한 얇은 두께.
야, 확실하게 가네요.
자, 이 세트에서도 한번 보여줬었는데 지금 두께가 거의 뭐 한 사오십분의 일 두께 정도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
<laughs> 코너 쪽 옆돌리기. 좋아요.
네, 좋습니다.
완벽합니다. 사 득점 십삼 점의 문성원 선수입니다.
각도가 좀 짧아져야 됩니다.
자, 내공을 잘 뺐어요. 옆돌리기 끝합니다.
좋습니다. 네.
세트 포인트.
자, 오늘 네, 승패를 떠나서 어, 그동안 시합 때 되게 안 됐었던 그 모습이 좀 눈에 좀 들어왔었거든요.
그렇습니다.
근데 오늘은 정말 잘하네요.
자, 깨끗한 마무리를 보여주면서 십오 대 팔 문성원 선수가 삼 세트 가져갑니다. 아, 접전이 있었습니다만 문성원 선수가 육 이닝과